이번 주 주말에 해설할 지문들 제가 이제 범위를 정해놨죠. 자, 그 중에 진도가 아직 안 나간 것도 있는데, 그 진도가 아직 안 나간 게 오늘 목요일까지, 이번 주 목요일까지 진도 나갈 애들이야. 자, 그래서 미리미리, 자, 제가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이거 누적되면은 문제 엄청 많아요. 급하게 풀어가지고 말도 안 되는 거 틀려가지고 이거 잘못 봤어 이러지 말고, 자, 제대로 합시다. 제대로. 자, 우선 첫 번째, 자, 가 지문은요. 자, 갈래복합, 자, 1강에, 자, 가지문은, 자, 한계사의 노스님에게래. 자, 요 작품이고, 자, 우리가 이제 뭐 이옥설 등으로 유명한 이제 이규보라고 하는 사람의 이제 한시입니다. 한시. 자, 한시에 이제 갈래는 굳이 언급을 할 필요는 없고요. 자, 여기서 말하는 이제 이 한계사가, 자, 당연히 절이야 왜. 자, 이 뒤에 노스님에게, 자, 보내는, 자, 일종의 한시라고 하는데, 자, 그럼 뭘 말하려고 했었던 거냐. 자, 요거는, 제가 아직 프린트를 나눠드리진 않았죠. 자, 배경을 조금 설명하면, 자, 이 이규보라는 사람이 원래 고려 중기 문인이야. 자, 고려 중기 문인인데, 결국 이 작품에서는 이 한계사의 노스님과, 자, 대화를 나누면서, 자, 느꼈던, 자, 즐거움의 전달. 자, 근데 이 사람이 원래부터 이 한계사에 대해서 즐거움을 느꼈던 건 아니고, 자, 일종의 이제 정서 변화가 조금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사람이 왜 이제 이 한계, 자, 이게 강원도 지역인데, 자, 이 한계령이라고 하죠. 자, 거기로 왜 가고 싶어 했냐. 자, 이 사람이 싫어했던, 자, 이 이규보가 싫어했던 삶이 하나가 있는데, 자, 우리들이 또 싫어하는 거죠. 자, 얽매임. 자, 얽매임을 부정하는 사람이란 말이야. 자, 그래서 이 얽매임에서, 자, 벗어나, 자, 자연 속에서, 자, 자유를 느끼면서 살고 싶은, 자, 그 삶을 드러내려고, 자, 이곳을 찾아갔다가, 자, 우연히 이제 이 노스님을 만나게 된 일이죠. 자, 그래서 그때의 일을 이제 한시 형태로 지금 풀어낸 작품 되겠습니다. 자, 바로 본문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안개 같고 구름 같은 내 마음 하늘에 논이라. 자, 벌써부터 이제 직유법이 쓰이고 있는데, 자, 여기에, 자, 내 마음에, 자, 동그라미 치시고, 자, 요 친구가 이제 드러내고자 하는 원관념으로 보여. 자, 이 원관념을 어디에다가 지금 비유를 하고 있냐? 자, 두 개 대상이죠. 자, 안개와, 자, 구름에다가, 자, 지금 직유해 놓고 있는데, 자, 얘네 둘의 공통점이라고 할까? 자, 내 마음 어때? 자, 얽매이지 않고 자연에 살고 싶어요. 나 자유를 추구해라고 하는데, 자, 이 안개와 구름이 어때? 일정한 형태가 없이 이제 하늘에 둥둥 떠다니는 대상이니까, 자, 요 친구, 자, 안개와 구름을 보조관념으로 삼아서, 자, 이 둘 사이에 자, 자유로움이라고 하는 공통점으로 지금 비유를 해놓은 거야. 자, 결국 드러내고자 하는 건 뭐냐? 내 마음은 안개와 구름처럼 얽매이지 않아. 자, 요걸 드러내고자 하는 거라고. 자, 그래서 내 마음 하늘에 논일어 옥새장의 금자물쇠도 나를 잡아주지 못하네 라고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자, 여기 밑줄 칠까? 자, 옥새장의 금자물쇠. 자, 쇠장. 쇠장 맞니? 자, 새장이네요. 자, 새장에 자, 플러스 자, 자물쇠. 자, 이것도 나를 잠글 수, 나를 잡아둘 수 없대. 자, 그러면은 이 새장과 자물쇠는 내 삶을 자, 구속하는 모든 것이 되겠지. 자, 근데 이 구속하는 것도 나를 잠글 수, 나를 가둘 수는 없다. 난 왜? 자, 안개와 구름같이 내 마음은 지금 너무 자유롭거든. 자, 그래서 그 다음 세 번째 보면 나 평소 원결을 본받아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서 자, 원결이라고 하는 자, 이 사람이 나오는데 이 원결은 중국 사람이야. 중국 사람인데 자, 이 사람이 어떤 또 삶을 살았었냐면 자, 욕심을 잊고 자, 자연에 자, 은거했던 삶을 살았던 사람이기 때문에 자, 이 원결의 삶은 자, 누가 자, 화자인 이규보가 자, 지향하는 삶인 거라고. 자, 그래서 내가 원결을 본받아라고 하는 표현을 쓰는 거야. 자, 그래서 나 평소 원결을 본받아 한계로 떠나 허랑한 서생이라 불리고 싶었네 라고 얘기를 한대. 자, 그럼 여기서 한계라고 하는 장소. 자, 이 한계가 자, 작품에 나오는 한계사가 있는 자, 지역명이겠죠. 자, 그러니까 여기 이 한계가 화자가 그대로 가면 되겠다. 자, 화자가 지향하는 자, 그 공간이 된다고요. 자, 그래서 여기로 향해. 자, 근데 이 불리고 싶었네 밑에 보면 한계사의 스님을 우연히 여기서 만나라고 얘기를 한대. 자, 여기 한계사의 노스님이 자, 지금 시작 중에 등장을 합니다. 자, 우연히 여기서 만나. 자, 즐거워 눈썹 펴고 함께 웃누나라고 얘기를 한대. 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자, 이 이제 이규보가 한계사의 노스님을 자, 미리 약속을 잡고 만난 건 아니고 우연히 만났는데 자, 한번 대화를 나누니까 굉장히 즐거운 거지. 자, 그리고 남은 술 한 잔이야 참선에 방해될까 하는데 자, 당연히 이제 수도승의 입장에서는 술을 마시면은 안 되겠지만 자, 이 사람이랑 대화가 너무너무 이제 즐거우니까 술 한 잔 마신다고 수행에 방해가 될까? 자, 싶을 정도로 이제 술 한 잔 하면서 대화하고 싶다고.
자, 그리고 그 말솜씨가 마치 시원한 바람 같아서 더욱 좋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럼 결국 자, 이 한계사의 노스님을 자, 화자 입장에서는 자, 굉장히 긍정하게 되는 대상인 거지. 자, 그리고 함께 있느라 해지는 줄, 시간 가는 줄도 몰랐더니 자, 그 다음 밑에 십리길 푸른 안개 저녁빛을 재촉하네. 자, 그 다음 마지막 자, 두 구절에 자, 밑줄 쭉쭉 그어주세요. 자, 마지막 두 구절 쭉쭉. 자, 요 구절이 뭔데? 자, 다시는 한계를 그리워하지 않아도 되니 스님의 눈빛이 한계보다 더 푸르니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가 바로 자, 화자의 자, 정서 변화가 있는 때야. 자, 어디서부터 어디로 지금 이제 바뀌는 거냐면, 자, 화자는 어딘가에 얽매이는 삶이 너무 싫기 때문에 자유를 지향하는 사람이었어. 그치? 자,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화자의 정서는 자, 이 한계라고 하는 장소를 자, 그리워하는 거야. 자, 지향하고 가고 싶어 하는 곳. 자, 요렇게 인식을 하다가, 자, 두 번째는, 자, 뭘로 가냐? 우연히 가서 내가 이제 이 한계를 그리워하는 마음을 풀고자 그렇게 갔는데, 노스님을 만나서 이야기를 하니까 한계를 그리워하는 거는 더 이상 중요하지 않은 거야. 왜? 자, 이 노스님과 이야기하는 게, 자, 굉장히 즐겁고, 자, 만족스럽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1번에서 2번으로의 정서 변화를 어디 맨 마지막 구절. 자, 다시는 한계를 그리워하지 않아도 되리. 자, 요 표현에 지금 집약이 돼 있다고. 자, 스님의 눈빛이 한계보다 더 푸르니 라고 하는데, 자, 그럼 여기서 이 화자의 정서 변화를 강조하기 위해 쓴 마지막 이제 표현상의 특징이 하나가 있죠. 자, 이 문장의 어순을 봐봐. 자, 다시는 한계를 그리워하지 않아도 되니 스님의 눈빛이 한계보다 더 푸르니. 원래 이 어순이 아니겠지. 원래 어떻게 해? 자, 스님의 눈빛이 한계보다 더 푸르니 다시는 한계를 그리워하지 않아도 되리. 자, 이거죠. 자, 그러면은 여기 밑줄 친 두 앞뒤 문장이 서로 바뀐 일종의 자, 도치법까지 써서 자, 시에서 말하고자 하는 바는 자, 이 화자의 정서 변화를 지금 표현하고자 하는 거라고. 자, 내가 자유롭고 싶어서 자, 그 속세를 떠나고 싶은 욕망에 자, 내가 자연을 지향해 봤는데 가니까 이제 이 그 그리움까지 다 잊게 해줄 이제 이야기, 말씀 잘하는 노스님을 만나게 돼서 너무 좋더라. 자, 요런 표현 되겠습니다. 자, 크게 어려운 건 없으시고요. 자, 그 다음 뒤로 라기보다는 아래죠. 자, 나 작품 소화사 보세요. 소화사. 자, 여기 잠깐 지우고. 자, 나 작품은 자, 소화사라고 부르는 자, 이인상의 작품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요 소화사는요, 자, 이제 수필 작품인데 요 작품과 관련된 시대적인 배경을 같이 좀 알면 좋을 것 같아. 자, 일단 고전, 자, 수필로 분류가 되니까, 자, 화자의 실제 경험이나 생각이 드러나겠죠. 자, 이 실제 경험과 생각과 관련된 말이 뭐냐면, 저도 이거 찾아보니까 이제 우리가 막 외웠던 그 있잖아, 그 뭐지, 뭐 을사사화, 갑자사화 이런 사화들 있죠, 사화들. 자, 그 중에 저도 이제 조금 처음 들어보는데 신임사화라는 게 있대요. 자, 신임사화라고 하는, 자, 요 사건을 배경으로 하는데, 자, 요 사건이 어떤 사건이냐면, 자, 우리 그 알죠? 자, 노론과 소론 알지? 자, 정치적으로 대립했던 요, 자, 두 이제 집단이 있는데, 자, 요 노론에 있었던 이제 네 명의 사대부가 죽어요. 자, 죽는데, 자, 그 네 명의 사대부를 죽음에 이르게 한 이제 집단이 소론의 몇몇 인물들이란 말이야. 자, 그래서 이 소론의 몇몇 인물들을, 자, 뭐 해주세요? 자, 이제 자, 잘 안 보이네. 자, 처벌해 주세요라고 하는, 자, 상소문을, 자, 누가 쓰게 되냐면, 자, 이 소화사의 이인상이라고 하는 사람이 아니고, 자, 이 이인상이 권유를 했어. 누구한테? 자, 여기 작중에 등장하는, 자, 오경보라고 하는 사람에게, 자, 이 사람이 상소문을 이렇게 쓴단 말이야. 자, 그럼 당연히 정치적으로 이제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을 처벌하라는 상소니까, 자, 그 반대 세력이 이제 눈총을 많이 받았을 거야. 자, 그래서 억울하게, 자, 요 오경보가, 자, 뭘 당하냐. 자, 오경보가 유배를 당해. 자, 근데 문제는 이 이인상의 입장에서는 이걸로 이제 좀 말 좀 해봐야 되지 않아? 라고 이제 권유를 하고, 오경보가 이제 상소문을 올리고 임금의 눈밖에 나서, 영조의 이제 눈밖에 나서 유배를 갔는데, 자, 유배를 갔던 달이 7월이래. 자, 7월인데, 자, 이 유배를 간 지 한 4달, 자, 4달 정도인, 자, 11월이 됐을 때 이 오경보가, 자, 죽음에 이르른단 말이야. 자, 그러면은, 자, 잘 봐. 자, 이 죽음에 이른 사람을 상소문을 뭐 쓰게끔 만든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권유했던 이 작가인 이인상은 오경보에 대한 미안함이 굉장히 이제 클 거 아니야, 그치? 자, 그래서 그 마음과, 자, 그때 일을 지금 이제 허심탄회하게 말하고 있는 일종의 수필이라고 봐요. 자, 그럼 지문 바로 봐봐. 자, 오경보가요. 자, 자신이 올린 상소 때문에 북쪽으로 귀양 가게 됐을 때, 자, 요 상황이 나오지. 자, 나는 설성에 있고 이윤지는 단양에 있었으므로 송별을 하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 나가 나와요. 자, 나의 동그라미 치고, 자, 이 나는 이인상 본인이라고 하면 되는데, 자, 이 내가 지금 무슨 얘기를 하냐면, 자, 송별을 하지 못했다라고 하여, 자, 귀양 갈 때, 자, 귀양 갈 때, 너 멀리 가는구나, 잘 다녀와 라고 이제 그 작별 인사를 못 해줬대요. 다른 지역에 있어서.
자, 그리고 경보가 편지로 적소의 일을 알려왔는데 이 적소가 귀양지야. 자, 나 귀양지에서 이렇게 살고 있어. 자, 이런 일을 알려왔는데 자, 그 말이 몹시 처량하고 괴로웠대. 자, 나에게 두보의 전후 출세 시를 서사해달라고 부탁했지만, 자, 그래서 두보는 중국의 유명 시인이죠. 자, 중국의 유명 시인의 시를 나한테 좀 보내다오라고 부탁을 했는데 나는 미처 써서 붙이지 못했대. 자, 계속 못한 게 맞거든. 자, 여기 첫 번째 송별을 하지 못했다에 밑줄 치고. 자, 그 다음 우리 방금 읽은 자, 미처 써서 붙이지 못했다의 밑줄. 자, 계속 읽겠습니다. 자, 그런 중에 윤지가 쓴 이별시를 보게 됐는데 마치 경보를 사별하기라도 한 듯 시어가 처량하고 괴로워 이 때문에 그만 마음이 놀라 자리에서 다시 일어날 수가 없었고, 자, 글씨 또한 써서 여기 밑줄 붙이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한대. 자, 이어서 자, 그러면은 여기서 한번 자, 쭉 밑줄 친 부분들 있죠. 자, 이거 전부 다 뭐뭐 하지 자, 못했다라고 하는 말인 거야. 자, 이 뭐뭐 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부정형의 자, 어미들을 계속 반복을 하는 건 자, 이 이제 오경보죠. 자, 오경보에 대한 일종의 미안함 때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 자, 그래서 미처 이제 이 미안함 때문에 자, 내가 어떤 행동을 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거지. 물론 멀리 있어서 상황 때문에 하지 못한 것도 있지만은요. 자, 그리고 이어서 볼까요? 자, 근데 어느 날 내가 홀연 꿈속에서 자, 새로운 일이 발생을 하지. 자, 꿈에 동그라미 쳐볼래? 자, 꿈속에서 자, 누구를 만나냐? 자, 경보와 자, 재회를 한다고. 자, 경보와 재회한 상을 봐봐. 자, 서로 손을 잡고 통곡을 했는데 얼마 있다 경보가 북쪽 변방에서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다. 꿈속에서요. 자, 그리고 나는 경보의 넋이 객지에 떠돌까 염려. 여기 밑줄. 자, 이 경보가 재회를 했고, 자, 죽음의 자, 소식을 들은 다음에 자, 내가 염려하는 내용이 있어요. 자, 염려하는 내용이 방금 밑줄 친 자, 경보의 넋이 객지에 떠돌까 염려를 한다. 자, 오경보의 혼이 자, 이제 고향으로 자, 돌아가지 자, 못함. 자, 요것을 염려하는 거야. 자, 이제 혼이 뭐 구천을 떠돈다 이런 말들이 있잖아. 자, 이 오경보의 죽은 혼이 고향으로 돌아가지 못할까봐 너무 자, 걱정이 된대요. 자, 그래서 초혼사를 지으려 했지만 여기 밑줄 슬퍼서 자, 글을 쓸 수가 없었다. 자, 미안함과 자, 더해서 자, 오경보의 죽음으로 인한 자, 슬픔들 때문에 자, 계속해서 뭐뭐 하지를 못하는 거야. 사실 자, 무언가 한 게 없죠. 자, 그리고 밑에 자, 입춘인 임자일. 나는 꿈에 윤지와 함께 어느 방에 이르렀는데, 자, 텅 비어있는 게 특이했대. 자, 윤지는 내게 오동꽃을 먹어보라고 했는데 꽃잎은 희고 꽃술은 붉어 흡사 목련 같은데 향기가 입안에 가득해 정신이 송연했대. 자, 홀연 경보가 곁에 보였는데 한창 집을 짓고 있어요. 자, 어떤 집을 짓냐? 자, 동에는 고관, 높은 집이에요. 자, 서에는 곡방이라고 해서 이제 숨겨진 일종의 밀실. 자, 이걸 두었으며 향기나는 꽃들이 주위를 둘러싸고 나무들이 서로 어리비쳤으니 흡사 경보의 산천재나 옥경루 같았다. 자, 경보가 이렇게 말해. 자, 동서 양실 사이에 모퉁이를 따라 담장을 세워 깊고 그윽한 속에 꽃과 나무들이 은은히 비치게 하면 집이 빛날 거외다 라고 했다. 자, 내가 그대는 형제가 없어 항상 외롭게 지내니 라고 하는데, 요것도 이제 여담이긴 한데 오경보가 형이 한 명 있었대. 형이 한 명 있었는데 그 형이 오경보보다 먼저 죽었어. 자, 그걸 얘기하는 거야. 자, 관사를 둬 그대의 친척과 친구들을 거처하게 하되 동서로 서로 바라볼 수 있게 해 가운데를 막지 말구려 라고 했더니 윤지는 내 말에 찬성했고 경보는 빙그레 미소를 머금은 채 끝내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라고 한대요. 자, 그 다음 깨어나 생각해보니 담장을 세운다는 건 그 뜻이 상서롭지 못했다. 자, 물론 이 담장을 세우면 어떤 장애물을 세우는 거고 꿈속 말미에서 그거 가운데를 비워라라고 했지. 자, 그러면은 이 담장을 세우는 것 때문에, 자, 이 담장을 만약에 세웠다면, 자, 일종의 장애물로 보세요. 자, 일종의 장애물로 보시면, 자, 이 담장은 어딘가를 넘지 못하게 만드는 대상이란 말이야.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잡으면, 자, 이 담장을 만약에 꿈속에서 세웠다면 어떤 일이 일어났겠냐. 자, 이 오경보의 현이 진짜로 고향으로 돌아가지 못했을 거란 말이야. 자, 근데 이 가운데를 막지 말구려라고 얘기를 해줬죠. 자, 그러고 나서 밑에 보면, 자, 붕우 친구 간의 말에 유명의 구분이 없고 당실 사이를 가로막지 않고 동서로 훤히 통하게 해서 해와 달이 서로 바라보듯 하게 한다는 것은, 자, 여기 밑줄 혼백이 오고가 어떤 지역에 머물러 있지 않다는 몽조가 아닌가 싶다라고 한대요. 자, 몽조는 이 꿈이 길하다 아니면 흉하다, 자, 요런 이제 드러나는 쪼를 말하는데, 자, 여기까지 한번 봤을 때 이 담장을 설치를 안 했잖아요. 그죠? 자, 설치를 안 했기 때문에, 자, 지금 나에게 이 꿈은 일종의, 자, 길조의 역할을 할 거야. 자, 그럼 어떻게 생각을 하겠냐. 자, 이 오경보의 혼이 돌아가지 못했음을 염려했지만, 자, 결국은 돌아갔을 거라는 걸 생각할 거라고. 자, 꿈속에서 담장을 세우지 않았으니까. 자, 그래서 밑에 보면은, 자, 하물며 양기에는 입춘날 성대하게 떨쳐 일어나거늘 경보의 혼이, 여기 밑줄, 경보의 혼이 나에게 현몽하여, 자, 남쪽으로 온 것은, 자, 이어서 타향에 머물고 있지 않기 때문이 아닐까. 자, 여기서 자, 타향에 자, 머물지 않는다. 이게 무슨 말이냐? 타향이 다른 곳이잖아. 자, 이 다른 곳에 머물거나 떠돌아다니지 않는다는 거는 자, 이 옥영보의 혼이 어디? 고향으로 갔다는 말인 거야. 자, 이걸 꿈속의 내용을 통해 뭐 실제로 혼이 고향으로 갔는지 아닌지는 당연히 모르지. 당연히 모르는데, 자, 이 꿈속의 내용을 한번 보고, 자, 이걸 길조로 해석을 하다 보니까, 아, 옥영보는 자, 비록 죽었지만, 자, 혼은 다시 고향으로 돌아갔겠구나. 자, 요렇게 마무리를 자, 하는 작품 되겠습니다. 자, 그럼 결국 뭐야? 자, 이인상이라고 하는 사람이 신임사 이후에 이제 상소문을 올린 옥영보가 억울하게 유배를 가고 자, 죽음에 이른 내용을 일종의 추모하는 이야기라고 보면 되는 거지. 맞아요? 자, 그래서 요런 내용의 이제 고전 수필까지 해서 갈래복합은 자, 총 세 작품 됐습니다. 한계사의 노스님에게, 다음 이인상의 소화사, 그리고 자, 지난 시간에 있었던 다의 이제 윤호영의 찰밥, 어머니에 대한, 지금 계시지 않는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이었죠. 그죠? 가 작품만 조금 주제가 다른 것 같고, 나나 다는 어떤 대상의 죽음, 자, 그로 인한 이제 화자의 생각을 드러내는 일종의 수필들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갈래복합이고요.